노클림 난 조금 돌리면 바로 컨시해짐. 핵쟁이 쯔쯔. 근데 왜 낯선은 972고 조브는 1100 어템이지. 모몬까님이 터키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조브가 더 어려운 듯. 낯선은 존나 수아운데. 조브는 뇌절을 함. 연필 조브하다가 잠든 듯. 모몬까님이 연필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인정. 웨이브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웠어요. 연간당한 듯. 물론 비행도 족같음. 연필님이 ESUPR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나 근데 지매하다 진짜 잠든 적 있음. 모몬까님이 연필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님이 ESUPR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근데 대학 오면 다시 돌아옴. 키키키. 아오. 서울밥들. 수학은 매우 의미가 없음. 점수 좀 안 나올 수도 있지. 솔직히. 대학 오면. 올빼기 4명 나오는 병신똥통등학교를 알아? ESUPL님이 I. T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시험기간 아니면 공공남. 모몬까님이 모바일 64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적분하면 진석이 죽겠네. 이모지를 보냈어요. 아니 근데 대학 오니까 더 멍청해진 것 같음. 하나 회의견이야. 터키님이 모몬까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시발. 모몬까 지금 수학 어디 나감? 아니 나 그냥 벌써 적분 1 해봤다는 듯. ESUPL님이 연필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응 수학해서 그래. 아니 하나 6점 따먹더니 이겨버림. 키키키키키. 이모지를 보냈어요. 어딜 도망가. 연필님이 연필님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시발. 수학 계속 안하고 장계 스노우볼 굴러가서.
Oh Yuntaeyong GG.
나도 코로나.
아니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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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랬다는 거야. 가만 안 놔둬. 잠깐만, 아니야. 아닐 거야. 그 카메라, 방송용 카메라로 찍어서 부하게 나온 걸 거야. 원래 그렇다고 하잖아. 혹시 왔니? 캐릭터?